스포츠 매체 오즈포탈은 19일 포체티노가 토트넘으로 돌아오고 싶어 한다고 보도, 그의 인터뷰를 인용하며 많은 팬을 놀라게 만들었다. 포체티노는 매체를 통해 뭔가 잘못됐을 때 다른 관점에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토트넘 지휘봉을 내려놓은 것은 모두에게 최선의 결정이었다며 운을 뗐다. 이어 이후 나는 인터뷰에서 토트넘 질문을 받을 때마다 언젠가 돌아가고 싶다는 뜻을 분명히 했다. 지금은 미국에 있기 때문에 깊게 말할 생각은 없으나 한 가지 확실한 점은 56년이 지나도 토트넘이 떠오른다는 것이라고 밝혔다. 포체티노는 RCD 에스파뇰과 사우샘프턴을 거쳐 2014년 여름 토트넘에 부임했다. 20만 1617 프리미어리그, 20만 1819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준우승 등 괄목할 만한 성적을 내는가 하면 델리 알리, 크리스티안 에릭센, 손흥민, 해리케인으로 이뤄진 DSK 라인의 전성기를 견인했다. 2019년 11월 성적 부진의 책임을 물어 사임한 포체티노는 이후 파리 생제르맹과 첼시 감독을 지냈고 지난해 9월 미국에 부임해 개최국 자격으로 출전하는 2026 국제축구연맹 북중미 월드컵을 앞둔 상황이다. 토트넘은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 부임 후 전례 없는 부진에 늪에 허덕이며 올 시즌 프리미어리그 14위에 머물러 있다. 스포츠 매체 오즈포탈은 18일 토트넘 운영진은 이번 시즌 UEFA 유로파리그 우승에 실패할 경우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경질할 것이라고 전했다.